꺼졌니?
아니,
방향이 좀 바뀌었나? 이거일 때 모든 실수가 되도록 하는 A의 값의 범위야. 뭘로 풀으라고? 그림. 그러면 요거를 옮겨도 상관없어. 그냥 얘만 얘 이렇게 옮겨. 그러면 절대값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A 마이너스 일 됐지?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림. 기준점이 어디야?
이
얘가 양수, 얘가 음수, 가운데가 영이니까 기준이 영일 때라고. 영이 되는 x값은 언제야?
이 이분의
이분의 삼. 자, 영일 때 삼 나오니까 얘 그림이 이렇게 될 거야. 맞아? 지금 이 그림이 이거라고. 됐니? 이건 상수함수야. y는 a 마이너스 일이야. 만약에 이것보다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해야 된다고 그랬지?
네.
그럼 얘가 어디 있어야 돼? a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으면 이 부분이 안 돼. 그럼 여기 있으면 안 되지. 그럼 여기 있으면 되잖아. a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으면 되죠. 뭐 밑에? 이 V자보다 밑에 있으면 되죠. 같은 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영보다 작으면 끝나죠. 이게 답이에요. 영보다 밑에 있으면 돼요. 이 라인 밑에 A의 값이 나와. A의 범위는 어떻게 돼? 일보다 작다. 이게 정답이지. 답 찾아. 일보다 작다. 사 번. 자, 다시. 이게 와이 원이고 이게 와이 투야. 이게 와이 원 값. 이게 와이 투 값. 와이 원이 와이 투보다 무조건 다 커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와이 원, 요게 와이 투가 될 텐데, 그러면 여기 와이 원이 아래에 있는 경우가 생겨요. 근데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하려면 이 선, 이, 이것보다 다 위에 있으면 돼요. 얘 가요? 가요, 안 가요? 가요, 안 가요?
자,
이게 y 값이야. 와이 원이 와이 투보다 크다. 따라서 해봐.
와이원이 와이투보다 크다.
이게 와이 투고 이게 와이 원이야. 지금 누가 더 커? 와이 원이 커? 와이 투가 커?
Y
네, 네, 또 그, 그, 여기가 y가 양수, y가 음수, 여기 y가 뭐예요? 영. 아휴, 이 쌍놈 새끼들 정말 아주.
여기가 이야. 이건 y가 이보다 커. 여기는 y가 이보다 작아. 여기는 뭐야? y가 이. 얘 가한가 이거?
네.
가는 거지? 그러면 와이 원이 와이 투보다 무조건 다 커야 돼. x가 어떤 놈을 대입해도. 지금 그럼 와이 투가 여기 있으면 어떤 놈이 되든 와이 원은 얘보다 위에 있지. 맞아? 그럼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쳐. 에이 마이너스 일이. 그럼 다 위에 있냐? 얘보다 작은 것도 있어 없어? 있지? 그러니까 안 된다고. 그러니까 무조건 얘보다 아래에 있어야 돼. 언제보다? 영보다 아래에 있으면 되잖아. 안 돼?
네.
돼요 안 돼요?
돼요.
이 목소리가 올라가면 안 되는데 조곤조곤하게 설명해야 되는데 쌍놈 새끼들 공부 더럽게 안 하고 그냥 아예 놀러만 다니고 정말. 야이 진짜 이게 지금 내가 쉬는 날까지 나와가지고 연락에 해주면 뭐해 그냥. 뭐라 그래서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된대. 그러면 얘 기준점이 어디야?
십일.
마이너스 십일이지.
아, 마이너스
거기서 이렇게 꺾여. 몇 번 꺾여? 절대값이니까.
두 번.
한 번. 이게 한 번 꺾인 거지. 두 번 꺾였냐? 함수는 몇 개야? 두 개야. 그러면 해가 없어야 돼요. 얘가 여기 있으면 밑에 있는 해가 존재해요. 여기 무조건 해 있어 없어? 이렇게 하면 무조건 해 나오지? 그럼 어디에 있어야 해가 없냐?
영.
어디? 이 밑에 있으면 되지? 누가? 이분의 일 에이 플러스 일이 y가. 얘 가 안 가? 가지? 근데 같으면 돼 안 돼?
음.
같으면 얘래도 같은 것도 있지? 같은 거 있어 없어? 그러니까 무조건 얘는 영보다 작으면 끝나. 돼 안 돼요? 그럼 해가 존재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럼 전체 이를 곱하면 a 더하기 이는 이렇게 되고 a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 출제자가 물어본 게 뭐야?
A의 최대값.
a의 정수야, 정수. 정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것 중에 가장 큰 정수는 누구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야. 승민이 다 했으면 집에 퇴근해. 내일 세 시까지 오고. 자, 이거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범위야. 얘 이쪽으로 넘겨. 얘 혼자 그린, 얘 때문에 그리기 힘들어. 그러니까 절대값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의 절대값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려. 요 기준점이 누구야?
영 되는 게 누구야? 삼분의 x 플러스 이가 영 되는 거. 육이요. 마이너스 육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거기서 V자로 꺾여. 근데 뭐라 그랬어? 해를 갖도록 해야 된다며? 그럼 얘가 여기 있으면 해 가져 안 가져? 갔네? 갔네? 같어? 무조건 가져? 여기도 가져? 여기는?
안 돼요.
안 가져? 밑에 있어야 돼. 이것보다 밑에 있어야 돼. y equal 마이너스 k보다. 그럼 여기는 해 같지? 그럼 어, 뭐만 하면 돼? 해를 갖도록 하니까 마이너스 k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져. 어, 내일 봐! 그럼 k는 어떻게 돼? 문제에서 k의 범위 물어봤죠? k는 영보다 작거나 같았다. 자, 그 다음에 그 백삼십 쪽. 지금 봐, 보세요. 부등식 뭘로 풀었어요?
방정식.
부등식 뭘로 풀었어요?
방정식.
방정식 중에서도 뭘로 풀었어요?
그림.
이거 뭘로 푼 거야?
일.
그림으로 풀었잖아. 그럼 이 차 부등식도 뭘로 푼다?
그림.
그림.
그림으로 풀 거야. 그리고 나중에는 답만 써. 오늘은 그것만 하고 일단은 다음 시간을 위해서 연습을 좀 합니다. 다시 부등식은 뭘로 풀어?
그림.
방정식.
부등식은 방정식 개념이긴 한데 안 되면 뭘로 푼다?
그림.
함수로, 즉 그림으로 푼다는 거야. 함수가 그림이야. 여기 집중해봐. 왜 그림으로 풀려고 하냐? 빠르니까야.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음수야. 엑스 마이너스 오가 음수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x는 삼보다 작다. x는 오보다 작다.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게 뭐야? x는 다시 읽어. 삼보다 작아. 그 x는 오보다 작아.
삼보다 작아. 오보다 작아.
공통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엑스 마이너스 삼이 양수야. 엑스 마이너스 오가 양수야. 공통으로 만족하는 게 누구냐? 이렇게 하면 x는 삼보다 커. x는 오보다 커. 그럼 x는 둘 다 만족, 동시에 만족하는 건 오보다 크다지.
네.
맞아요?
네.
근데 이거를 언제 그러고 있냐 이거지. 뭐냐면 이 두 개를 곱해서 이렇게 되는 걸 찾아요. 그러면 얘가 뭐야? 양수, 양수, 음수, 음수를 찾아주면 되지. 다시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 이거 풀면 돼. 이것도 양수, 예, 이게 음수, 이게 음수. 그럼 뭐야? 이거 풀면 되고 얘 풀면 돼. 그럼 결국 이, 이걸 만족하는, 동시에 만족하는 건 뭐야?
삼보다 작고 오보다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니까 최종 답은 삼보다 작고 오보다 크다야. 따라서 삼보다 작고 오보다 크다.
삼보다 오보다.
그러니까 이걸 뭐라 그래? 얘네 차 타고 가면 이 길이 있을 때 도로 이렇게 있어. 그때 여기를 뭐라 그래? 가장자리라고 그러지?
네.
아, 맞아 이거? 가장 가생이 사투리로 가생이라고 그래. 가생이 양끝 양끝. 어? 자, 그러면 이걸 뭘로 풀 거냐? 뭘로 푼다고 그랬어? 함수. 그러면 여기가 일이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근이 뭐하고 뭐야?
삼.
삼하고 오지? 맞아?
네.
이게 x축 따라서 x축.
x축.
여기는 양지, 여기는 음지. 그럼 여기는 y는 영 맞아 안 맞아?
다시.
맞지? 따라서 양수만 찾아요.
양수만
그럼 여기네. 맞아?
네.
이 꼴은 있어 없어? 없으니까 빵꾸. 그때 x의 범위 여기네. 삼보다 작고 오보다 크다. 여기 답 있잖아. 삼보다 작고 오보다 크다. 잘 이해 안 됐어? 삼보다 큰 거 넣어봐. 삼보다 작은 거 영 넣어봐. 영. 삼보다 작은 거 영 넣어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곱하면 십오. 영보다 커 안 커?
커요.
크지? 여기다 사 집어넣어봐. 여기다 사 집어넣어봐. x에다가 일. 여기는 그럼 음수 나와. 그러니까 안 돼. 오보다 큰 거 육 집어넣어봐. 육 집어넣어봐.
삼.
육 집어넣어봐. 그럼 양수 나와 안 나와? 그럼 맨날 나올 때마다 그렇게 넣어서 확인할 거야? 졸지 마. 요게 가장자리라고 이렇게 찾을래. 바깥쪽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작은 거부터 작작 큰큰이라고 불러요. X는 작은 거보다 작고 X는 따라서 작작 큰큰 작작 큰큰.
작작. 큰. 작작. 큰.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고. 답이. 이해 갔어? 갔어 안 갔어? 얘가 이렇게 됐어. 답이 뭐야? 얘를 풀면 근이 요게 얼마야? 마이너스 삼하고 이지. 다 풀러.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고 이보다 크다.
X는
읽으라고.
작고 이보다 크다.
얘가 마이너스 삼하고 이지. 그럼 나오면 가장자리니까 이렇게 쓰라고. 작고 크다.
작고 크다.
불러. 근이 마이너스 일하고 오야. 뭐라고 쓰면 돼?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X는 오보다 크다. 또는 얘가
네.
불러. 답이 뭐야?
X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오보다 크다. 돼, 안 돼?
돼요.
이거 풀으래. 이퀄도 붙여봐. 이거 뭐야?
X는
그럼 얘 어떻게 해야 돼?
X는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인수분해 했지?
네.
작은 게 누구야? 일. 큰 게 누구야? 삼. 가장자리 양쪽 일보다 작고 또는 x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게 답이야. 알아들어?
네.
어려워?
아니요.
가장자리 양끝 양끝 짝짝 큰큰 짝짝 큰큰 짝짝 큰큰.
가장자리 양끝 양끝 짝짝 큰큰 짝짝 큰큰 짝짝 큰큰.
불러.
X는 X는 마이너스 작고 X는 일보다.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네. 짝짝 큰큰. 이거 바로 읽어야 돼. 처음엔 그림으로 했지. 이제 안 그려. 아, 요거 보고 알아. 여기 항상 양수로 두어. 음수로 두면 안 돼. 그러면 이제 궁금하잖아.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오가 요렇게 된 건 뭐냐. 첫째, 그냥 풀어볼게요. 둘 중에 하나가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외에는 없어요. 그럼 x 마이너스 삼이 양수, x 마이너스 오는 음수. 자, 말로 해. x는 삼보다 크다.
X는 삼보다 크다.
x는 오보다 작다.
X는 오보다 작다.
어? 항상 얘기할 때 작은 것부터 얘기해. 어, 좀만 기다려. 요게 될 거고. 자, 반대로 얘기해. x 마이너스 삼은 음수고 x 마이너스 오는 양수야. 자, 삼보다 작아.
삼보다 작다.
오보다 커.
오보다 크다.
동시에 만족하는 거 있어 없어? 삼보다 작아, 오보다 커.
없어요.
없지. 그럼 답이 얘야. 어? 이거는 그럼 어떻게 돼? 그려봐. 여기가 삼이고 여기 오야. 이게 y값이야. 여기가 y가 양수, y가 음수, y가 영. 음수 따라하세요. 음수.
음수.
이쪽이야. 그때 x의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삼과 오 사이. 그래서 여기가 사, 이. 그래서 사이 사이 이렇게 하는 거야. 삼과 오 사이, 사이 사이. 따라하세요. 사이 사이.
사이사 양끝.
양끝. 이건 양끝이야. 가장자리는 양끝. 얘는 사이사이. 왜냐면 처음엔 그리는데 나중에는 안 그려. 물론 그림으로 푸는 게 맞아. 원칙적으로. 이따가 문제 풀다 보면, 나중에 내일 풀다 보면 아, 이건 그림밖에 안 되는 경우가 생겨. 그럼 그림으로 푸는 건데 방정식 개념하고 똑같아. 근데 이렇게 그냥 바로 이 차 부등식으로 풀어라 그러면 가장자리 사이사이로 푼다고. 알았어?
네.
그럼 다시 한번 더 해볼게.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됐어. 뭐야? 근이 읽어. 근이 뭐야?
삼, 육.
삼과 육이지? 사이. 돼? 얘 갔어 안 갔어?
했어요.
자, 이렇게 됐어. 근이 누구야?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삼 누구 붙었어? 작은 거 붙었어. 마이너스 삼 쓰고 사 쓰고. 어? 사이네?
한 번에 풀어야 돼. 아니, 니네 이 엑스 플러스 삼이 이렇게 됐어. 그럼 이 엑스는 훌러덩 넘기면 마이너스 삼이고 x는 이렇게 해서 풀었지.
네.
이 차 부등식이 더 쉬워요. 가장자리 따라서 가장자리
가장자리
가장자리 사이사 가장자리 사이사 가장자리
사이사이 가장자리 사이사이 가장자리.
가장자리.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됐어. 근이 누구야? x제곱 이니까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지. 그럼 누구부터 읽는다?
작은 거 마이너스 루트
작은 거 누구? 마이너스 루트 이. 여기 루트 이. 이거 뭐야? 사이. 이게 정답이야. 알아들어? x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아니, 너무 빠른가? 일. 이거 풀으래. 어? 근이 누구야? 근공식이네. x는 근공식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작은 게 누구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사이사
큰 거는? 얘는 가장자리 사이사이. 가장자리는 짝짝! 왜 사이사이요?
아
아, 안 보이냐? 가장. 그러면 짝, 큰. 이 차 부등식 다 풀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얘 돼?
네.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보지 뭐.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이렇게 됐어. 뭐야 이거? 근이 사밖에 없네. 사보다 작거나 같고 x는 사보다 크거나 같고 뭐야? 모든 수죠. 모든 수잖아요. 사보다 작고 없잖아. 얘 같음?
네.
자, 가장자리
가장자리.
가장자리 사이사이.
사이사이. 내일 왔는데 가장자리 사이사이를 못했다. 아주 그냥 가만 안 놔둘 거야. 끊어주세요. 여기까지 하고요. 두 분께서는 옮기시고 너는 퇴근하시고.